머리에다 꽂아주고요. 여기도 꽂아줍니다. 여기 추가가 없네요. 메캐스트 깨기 쉽게 증언을 없앴어요. 아, 그만! 에이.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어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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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방종이야 뭐야? 이져접져얘 얘 먼저. 그러니까 많이 거슬립니다. 이겨. 아 잠깐만 잠깐만 너를 쳐야 돼. 얘를 쳐야 돼. 얘를 얘를 사용하고. 겟. 잠깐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살려놨잖아! <laughs> 이거는 살려놓은 게 아니란 말이야? 그리고 여기 모든 사람을 보여줄게 그가 얼마나 낮은지 자자자자자 자자자자 에헤에 일단 너를 죽이는 데 있어서는 팔이 좀 필요할 것같아 잠깐만 잠깐만 먹어주고요 이거 어, 아니지? 어 졌습니다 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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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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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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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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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 e s Yes! 아, y e 럽게 못하면서 계속 e s Yes! y 칼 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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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서 s Yes! Yes! y 게 s y e 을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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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e 스 아... 가장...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존재들입니다. 이 뒤가 있어? 아, 이 뒤가 있다고? 얘가 20인데... 잠깐만, 잠깐만... 12? 12? 아1 2셨다그리고 쌍둥이셨다. 이걸 팀워크라고 부르고. 오 t go before I change my mind. 우 <목소리> a 뭐야? 아, 자 이제 뭘좀 도움을 줘야지. 그분의 곁에서 일할 수 있을 거야. 그럼 무슨 상관인데? 하나는 내가 돌보지 아알것 아, 같아 알것 같아 야알것 같아 알것 같아 복수의 시간이 왔다 <목소리> <목소리> 부활을 잘할수 있을 것 같아요. 부활, 부활. 이제 나 혼자 안 싸우고, 부활을 쓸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하나는 자기가 쓰고, 네 명은 네맘대로 하라 그랬으니까. 아, 씨. 어디, 얘도, 얘도 레벨 어, 업이 되면은, 엄청 팀 세지겠지. 5데 성진. 임무 성공. 어빌리티 포인트인이는 포인트. 어. 어빌리티 먼저. 어빌리티가 먼저죠. 이거를 이거 가겠습니다. 이거 왠지 쓸 만할 것 같은데 이걸로 막 역전의게 될지 모르니까 갈만이아 올라가지 말라고. 이거 올라가거 차단 안 되다. 빨리 올라가는 키를 따로 만들어주지. 죄다 올라가. 일단 메인캐를 일단 가보겠습니다. 저기죠? 저기 맞나? 군단장 살해 4명을 살해해야 한다. 저기네, 저기네. 자, 가겠습니다. 메인캐를 하고 복수를 해야지. 너무 강해서 상대가 안 되네. 뒷동네 애들이 10인데 20이야. 말도 안 돼. 한번 6에서 시작한 놈인데 걔들 승낙. 어, 좋아요. 저 재밌을 것 같네요. 어, 그래. 왜 이렇게 있어? 네. 아, 왜볼 때마다 고생해 있는 거예요. 아, 아니, 뭔. See, these birds will feast on you! Watch it, Oh Watch it, fool. Did you see that? Could you get me down? Uh, I'm yeah. alive! Right. That didn't hurt at all.

제 생에 편하 게 산다. 못된 누가 워치 포의 병사 들이 진정한 자본을 회복 어제 다 출루 라고? 여기 그럼 4 명이나 있단 말이야? 광전사 훈련병을 해치워라. 난간 사례로 광전사 그를 제거하고 난간 사례를 모르는 거 숨기지 않고 정성 바치고 사람이네. 당연히 날 도와주겠죠. 내가 가서 면네 어. 갑시다. 아이전사 <laughs> 훈련소라는데 저기에 두 명이 있다고. 그럼 여기 세 명을 제거해야겠죠. 뒤쪽은 없죠. 이쪽은 없겠다. 하나 잡고. <laughs> m u l t i m 오자로 가면 안되나? 화살로 잡히면 해놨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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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겠습니다 여기도 화살이 있고 위로 올라가라 아 여기 이렇게 만들어놓고 위로 어떻게 올라가라는거야 가죠 오! 음! 음! 아, 그래요? 마스터 볼륨을 반으로 줄이겠습니다. 뒤로 가죠. 제가 이거는 음향 설정을 안 해놨는데, 왜냐면 이 게임이 멈춰버려서 음향을 확인할 일이 없었어요. 감사합니다. 큰일 날 했네요 보내주고요 아니 물 많아? 잠깐만 잠깐만 일방 공격은 모두 받아 냅니다 공격하기 전에 2로 아 스턴을 걸라 아 저런 애가 있어서 이걸 해놓은 거구나 그럼 뭐에 화살을 죽일 거구 뭐야 진짜 로비 도도가 됐네요 검으로 호쾌하게 쓸어버리고 싶었는데 아 다른 쌍둥이 레벨 12 짜리 1 2명꽤세거든요 지금 너무 괴물을 만나서 그렇지 근데 쌍둥이가 겪은 고통을 너도 아프게 해주겠다 왜리동료가이네 일단은 빼고 제 제보다 일단은 얘를 먼저 그리고 쳐내고 얘를 먼저 얘를 먼저 오 근데 얘 딱히 어빌리티가 없는데 얘는 방금만 얘를 먼저 제거를 합니다 어! 아그러도 올라오시면 골라 거안 먹히고, 어, 큰일 네, 이거 어떡하냐 오, 자, 잠깐만, 잠깐진정진정진정진정진정진정진진정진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어, 진정해 화살을 많이 주네 얘를 잡아야지 얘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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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 말고, 방패드네. 일단, 일단 잡겠습니다. 반 판대로. 이거 활쟁이 잡아야 돼, 활쟁이. 지금 잘, 장난 아니게 넣기 때문에, 활쟁이가. 빼고, 요렇게. 아, 설마. 아, 먹히죠? 어우, 야. 안 나와. 이놈의. 어우. 머리 베줍니다. 일단 칼 하나 든 애들이 제일 편하네요. 칼두개막 방패 이렇게 들고 있는 애들이 제일 위험한데 할만해요. 그 애들도 지금 주로 들었고. 메인 모드다 메인 캐스터 보니까 랜덤 적어서 되기 쉽게 되어있네요. 그냥 길에서 싸우는 게 훨씬 어렵네. 잠깐 얘를 잡으면 안 되는데 잠수를 잘못 뺐는데 평타로 쳐서 음 알차기 좋아 좋아 얼마 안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쟤. 아. 폭를을 어디서? 아 아니, 아니 그게. 아, 또또또빵처워 또. 어 뭐야. 죽으면 나 영원한 동무왕자 이제 그 얼굴을 보게 되겠군. 아, 체력이 달면 이렇게 킬 이벤트가 나오네요. 어? 어. 야, 쎄다. 쌍둥이 이렇게 쉬운 걸이 아, 뒷동네가 이렇게 쉬운데 앞동네 복수해야 되는데 야 얘는 진짜 워치프다 아 너무 쉽게 간다 얘 올라가도 금방 도전받아서 죽을 것 같은데. 제가 소리를 아 내가 소리를 작게 해놨구나 어쩐지 하지만 다른 워치프에 관한 것을 알려줄 수 없어 그놈들 걱정 안해아 다른 워치프는 견제 줄수 없다. 아, 제가 세종보스면 오히려 쉬울 것 같네요. 야, 이제 윗동네로? 야, 야 말도 안 돼. 육파워, 오, 잠깐, 뒤에 좀 많은데? 아이고, 잡은 건 좋은데, 뭐, 변하는 거 없나? 도전까지 깨졌네? 퀘스트를 좋게, 퀘... 아니, 이벤트 를 줘. 대결 이용 가능. 분단장 사례, 파워 82. 이 파워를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이거구나? 아, 다음 등급이 해제되는데 필요한 파워? 아, 이거구나? 나이 포인트 아직도 부족해? 일단은, 이거 올리겠습니다. 소비해서 올려주고요. 일단 1단계는 다 올려줄게요. 효율이 좋으니까. 왜 네, 캐스트에 대한 게 정보가 잘안 뜨는데. 메인 캐스트가 안 떴어요 지금? 내가 레벨을 달성하거나 그래야 뜨나 봐요? 근데 너는 왜 여기 있니? 아니 내가 방금 워치불 잡았는데 무슨 강이야 뭐야? 일단은 지금부터는 할게 많네요 제 생각에는 이게 메인으로 진행이 되는게 아니라 이런걸 통해서 앞으로 할수 있는 것들이 언락이 풀리나봐요 좀더 맵을 맵을 이게 이동이 안 너무 불친절해 이 다음 동네로 갈수 있구나 여기는 저는 이렇게 아예 찝어서 되네. 제가 여기서 시작을 했잖아요. 딱 시작을 했는데 황금으로 된 캐스트를 클리어해야 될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 대치 연회 이런 거 골룸은 아닌 것 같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일단 전진 기 전진 시간 이게 뭐지? 빠른 여행 알기 전진 시간은 뭐야? 아 아... 잠깐만, 잠깐... <laughs> 아니, 누구 맘대로 막 승진을 하고... 어 태풍 불어... 아니, 도망쳤다면서 어떻게 승진을 했어? 아, 장... 이거 내가 전진 파워 해가지고 지금 파워업한 거 같은데, 아! 이거 얘 부하면 내가 쓸수 있는 거 아닌가? 아 내가 쓸수 있을 것 같은데? 얘네를 키워주는 것도 중요한데, 저도 커야 돼요. 제가 지금 말이 약한 관계로. 어찌됐건, 오늘. 미드라스, 섀도 오브, 모르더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 이거, 여름 세일에서 4200원 주고 산 건데 되게 재밌네요. 진짜로. 사실, 사고 실망한 게임도 많은데, 이건 정말 만족스럽네요. 용, 용량이 50기가 먹는 값을 하네요. 그럼, 제 방종 같은 경우에는, 언제나, 편의점 동요를 들으며 끝내고 있습니다 태풍도 굉장히 심하네요 오늘 음량이 좀 컸던 것 같은데 <laughs> 다음부터는 좀 조절을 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제 방송 하시느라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DLC 안줄 걸요? 찾아보니까 DLC가 스토리캐스트 하나 생기는 거랑 스킨 몇개 생기는 거 말고 없다 그래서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는 그냥 안 샀습니다 재미없을 것 같아서요 되게 재밌네요 해보고, 재밌으면, 사던가 하겠습니다. 아마 내일도 이거 하게 될것 같네요. 되게 재밌네요. 그럼, 전 이만 가겠습니다. 뿅뿅! 뿅!